안녕하세요. 어쩌다 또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됐는데 이번에는 나트랑을 갑니다. 가기 전에 로또를 사가지고 갔는데 종이 쪼가리가 돼버렸어요.
내가 십사 년째
일단은 도착은 했는데 환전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 나온댔는데 계속 계속 쭉쭉쭉쭉 파란색 간판이 보이는데 저기가 에이티엠기, 어 맞다. 파란색 간판. 저기서 에이티엠기에서 돈 빼면 되겠다. 여기서 travel wallet 카드를 집어넣고 보면 어, 한국어로 돼 있네. 한국어 누르고 다음하고 엔터 엔터. 현금 인출 기본 기타. 한국어로 돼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 백만 동을 뽑으나 뭐 이백만 동을 뽑으나 똑같이 수수료는 낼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한 방에 다 뽑았습니다. 음, 버스가 있으면 버스 타고 가볼까요? 이게 아침에 일찍 오면 버스를 못 타는구나. 오픈이 아홉 시에 문 연다니까. 아무래도 불안해가지고 내비를 켜야겠다. 이십칠 분. 와, 도착했습니다. 저 얼리 체크인이 됐으면 좋겠다. 와, 진짜 중국인들 너무 많은데? 입구에? 담배를 그냥 입구에서 그냥 막 피는데? 얼리 체크인이 가능하긴 한데 얼리 체크인을 하면 팔십오만 동을 줘야 돼서 팔십오만 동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 정도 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냥 두 시까지 있다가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밥을 먹으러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를 한번 가봐야겠다. 와, 진짜 아침부터 이렇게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지금 여섯 시 삼십삼 분인데 되게 많다. 어, 여긴가 보다.
음. 아, 블랙포스트. 아, 가격대는 다 이런 정도구나. 팔만 오천 동. 되게 빨리 나왔다. 십 분도 안 돼서 나온 것 같은데? 음, Thank you. 소고기 쌀국수랑 수박 주스 시켰습니다. 아니, 여기 진짜 되게 맛있는데? 약간 사골 맛이 나가지고 그런지 뭔가 더 맛있어. 쌀국수를 잘 안 먹는데 여기는 먹을만하다. 구글 평점이 사 점 이지. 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다. 처음으로 구글 리뷰로 남긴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또 여길 왔는데 바다를 안 볼 수가 없지. 이야, 나름 꾸리꾸리한데 괜찮다. 와, 근데 진짜 아침부터 수영하는 사람들이 많다. 야, 부지런해, 부지런해. 저 아저씨 저기서 뭐 하는 걸까? 야, 태국가나, 태국가. 이 아저씨도 뭔가를 하는데? 일단 다시 숙소로 가서 배터리랑 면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장난 아니야. 호텔 화장실에서 이 닦고 면도도 하고 나왔습니다. 저런 분들이 여기가 많은가 보다. 멈춰있어. 기 모으시나? 완전 산처럼 쌓았네? 음, 콩카페보다 나은 것 같은데? 이렇게 쉬고 있다가 생각난 건데 제 옆자리에 애기가 있었고 제 앞자리에도 애기가 있었어요. 심지어 저는 날개 쪽에서 탔는데 근데 옆에서 애기가 자고 있는데 발로 저를 차고 또 앞에는 애기가 막 울어가지고 몇 번을 깬 줄 모르겠어요. 잠을 제대로 못 잤거든요. 근데 심지어 뒤에서 어떤 사람이 발로 차는 건지 뭐 손으로 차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찼고, 와, 에어컨이 시원한 바람이 거의 도착할 때쯤에 시원한 바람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여기서 스트레스 받고 저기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여기 딱 제가 도착하니까 막 정신이 없겠는 거예요. 오늘 뭔가 운이 안 좋아. 운이 안 좋아. 와, 이렇게 한번 도착해서 쭉 둘러보고 있는데 찐이다 찐. 완전 로컬이다.
아우, 두리안 냄새. 한번 쑥 둘러볼까요? 어, 별거 없는데? 나가네. 오, 왜 이래 이거? 가격이 안 적혀있어. 이게 뭔가 상징적인 것 같은데? Excuse me, how much? 삼만 동? 저건 이만 동이랬는데? 이 층에는 옷가게구나. 아직 시간이 이른가? 여덟 시 이십육 분인데? 합쳐서 한 가게에서 십오만 동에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왠지 샤워타월 없을 것 같아서 샤워타월도 하나 샀고 마그네틱도 두 개에 오만 동으로 해서 싸게 사고 왔습니다. 버스가 계속 들어온다. 버스가. 우와. 이게 이만 오천 동. 이만 오천 동이면 천사백 원이네. 음. 많이 안 달다 근데. 체크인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 어딜 가지 못하는데 일단은 너무 배고파서 늦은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숙소 근처에 음식점 찾다 보니까 죄다 과일 가게들밖에 없어가지고 그리스 음식이 있는 그릭 수플라키라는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그릭 치킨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어, 거기서 거기이지 않을까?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다. 어, 되게 깔끔하다. 보자. This price?
Yes.
아, What is famous food?
And chicken try, chicken breast, pork breast, or beef breast, uh, chicken box or which one?
아, 아, beef, beef one, banana strawberry.
Yes.
This. 와, 되게 알차게 나온다. 우와. 음, 빵이 되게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식감이 좋다, 식감이.
약간 반미 싫어하시는 분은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나 더 시켰어요. 이번에는 이게 소고기니까 치킨 맛으로 하나 더 시켰어요. 너무 맛있어. 이게 바나나랑 포도랑 뭐 하나 섞었는데 딸기. 음, 심하게 달진 않은데 치킨이 나왔는데 치킨도 약간 진짜 겁나 푸짐하다. 와, 여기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여기 뭔가 있어 보이는데 여기로 한번 가볼까? 아, 직접 로스팅 하시는구나. 아, 로부스타다. 오. 아, 오케이.
This is uh, no Sami and little Sami.
음.
This is Robusta and this one is uh, Arabica Robusta mix.
아, 아라비카 로부스타?
Yes, yeah, signature.
아, 시그니처? 네. 그러니까 로스터리도 같이 해가지고 저기는 카페쟁이들은 무조건 필수 코스일 것 같아요. cupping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가 탑쩜 흐엉이라는 데인데 원래는 핑크색이라고 했는데 새똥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걸 도색했답니다. 파도가 장난이 아니다. 오, 오, 우와, 장난 아니다. 엄청 세다, 파도가. 아, 또 비가 와. 오, 반미집 가서 반미빵 좀 사고 먹으면서 펍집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반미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음, 음, 맛있어. 숙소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커넥트 펍집이 있어서 여기구나. 약간 시내 구경하면서 여기서 앉아가지고 노상 까기에는 딱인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진짜 노가리만 까고 가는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힘들다, 이때가. 자, 이 시간에 해변길 걷는 게 혼자서 제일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하루가 삼십이 시간처럼 엄청 길어서 오늘은 이쯤에서 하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하다. 망했어.
You! You!